많아 경험 없는 전. 사이코패스 중에 사교에 뛰어난 똑똑한 사람이 많아 경험 없는 전 당신의 본심을 몰라요. 헌데 지금까지 대화론 그렇게밖에 생각되지 않네요. 당신에게선 체념과 소제의 마음이 느껴져요. 하루카 씨를 구하지 못한 것처럼 당신을 지켜내지 못한 피해자에 대한 후회하고 있어요. 후회가 없다면 거짓말이겠지. 그리고 그 벌을 불합리하지만 이미 충분히 받고 있어. 하지만 자네도 경찰이니 피해자의 말을 믿지 않는 게 좋네. Why? 자네 있어 내 이야기는 증거 없는. 제가 당신의 친구인 건가요? 전문 용어. Friend of a friend. 친구의 친구. 그건 증거 없는 소문. In 도시괴담의 수식어. 당신들은 friend a friend라고 하면서 친구의 친구의 괴담이라고 말하냐? 어? 어? 씨발. <clears throat> 순간 난 욕을 했고 순간 카케모토 교수님은 쓴웃음이 나왔다. 경찰과 피고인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clears throat> 하지만 저택의 긴장감이 넘치던 이 공간에서 순식간에 전신에 들어가던 힘과 긴장감이 풀렸다. 자네의 급한 마음, 책임감, 후회, 그건 알겠네. 하지만 동시에 무언가를 두려워하고 있군. 당연하지. 누군가의 희생도 필요 없어. 아니요, 전 두려워하지 않아요. 분명 섬뜩하긴 하고 정체를 모르는 대상에 대한 공포감은 있습니다만. 아니, 마음속 어딘가에 그것을 피하고 있다. 그의 말에 다시 생각난다. 나도 하루카에게 친구라고 생각하라며 손을 내밀었다. 죽어도 이상할 게 없다.
난 왜 죽지 않았지? 우연히 시간 차이로 아직 저주를 받지 않은 것뿐 오싹해진다. 나도 이미 관계가 없진 않게 되었다. 난 지금까지의 수사 자료 뭉치를 들고 문틈새로 그에게 전달했다. 아무튼 당신 지식으로 이 자료들을 본 뒤 논리적인 설명을 해주세요. 그때였다. 왜 검은 안개가. 내 손에 든 자료에서 검은 얼룩 같은 것이 생겨나고 있었다. 뭐지? 순간 벌레라도 있나 싶었다. 시력이 떨어진 거지. 모니터를 오래 봤던 탓에 눈에 피로해져 망막이. 지금 유치장에서 검은 안개가 올라오고 있어. 미세하게. 엄매. 눈이 피로해져 망막이 자상이라도 생긴 건지. 아니라고 보는데. 그것을 서서히 움직여 하나의 검은 안개가 되었다. 그 안개는 자루에서부터 서서히 뻗어져 나간다. 안개 속에서 검은 손 같은 것이 보였다. 야! 이게 뭐지? 환각? 아니면 죽진 않죠, 저? <laughs> 검 안개, 검은 안개 속에 검은 손. 섬뜩한 그 검은 손은 천천히 내 쪽으로 기어오고 있었다. 아! 순간 심령사진들의 뇌리를 스쳤다. 문자가 깨져있던 메일과 음성. 무언가 가위? 갑자기? 자지 않았잖아. 무언가가 내게도 정신이 가위에 눌린 듯 움직이지 않는다. 아! 갑작스런 큰 소리에 정신이 차렸다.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아, 네. 괜찮아요. 아마도.
아직 가슴의 공동이 진정되지 않는다. 내 차례인가? 마침내 내게도 그 순서가 찾아온 건가? 고개를 저었다. 그런 바보 같은 일이. 걱정을 끼쳐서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잠시 머리를 식히고 오겠습니다. 난 비틀거리며 세키모토를 뒤로 했다. 야, 수사자료는 아씨 왠지 여기서 기자 만날 것 같은 기분 나쁜 징조가. 그리고 호텔 수계실에 세면대가 있는, 아, 있네. 싱크대가 오른쪽에 있었네. 차가운 물로 세수를 했다. 보통 그거 화장실에서 하잖니? 냉정해지자. 평소 같으면 저런 것이 보여도 피로 탓으로 돌렸을 거다. 연일 이어진 사건에 피로해졌을 뿐이라고. 그게 아니라도 만약 그게 그 무언가라면 어째서 날 살아있는 거지? 아직 접촉 못해서. 아마도 묘한 환각을 봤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것도 아닐 것이다. 게다가 죽는다면 벌써 죽었어야 했다. 하루카보다 늦게 죽는다니. 이제 사례와 대조해봐도 이상하다. 아니, 너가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친구를 말하는 사키모토 씨가 죽겠지. 넌 나중에 죽고. 그럼 난 왜 살아있는 거지? 타무라를 비롯한 인력의 사망자들은 나 사이에 무슨 차이가? 선별? 그건 아니다. 하루카의 한창 시절 명단을 봐도 그녀의 주변인은 남녀노소 불구하고 사고를 당했었다. 무엇을 계기로 어떻게 죽는 건지 그 법칙을 알 수 없다. 침착하자, 침착하자, 침착하자. 나, 그래. 거울 속의 자신을 보며 손수건으로 얼굴을 닦았다. <clears throat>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논리적인 순서가 있을 거다. 반드시 해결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다. 그때 저벅저벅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렸다. 불길한. 어? 미스즈네. 난 기자인 줄 알았어. 미스즈, 내 얼굴을 보니 왠지 안심이야. 저기 그 뒤에 뭔가 알아낸 거 없어?
아, 난 내 얼굴 보니 짜증이 나는데 난 새로운 발견은 없어. 변함없구나. 오늘 미스즈는 평소보다 기분이 나빠 보였다. 그러고 보니 하루카가 사망한 이후로 줄곧 그녀는 기분이 나빠 보였다. 어, 친구잖아. 미스즈가 죽는 거 아니지? 아, 제발. 그런, 그딴 기분 나쁜. 아, 진짜 짜증나.